가을 데이트 스팟 고민되시죠? 지금 가장 힙한 명소 12곳 공개합니다. 성수동 서울숲, 단풍길 걷고 루프탑 브런치까지 힙의 성지죠. 연남동 경의선 숲길, 낙엽 밟으며 빈티지 숍 탐방, 감성 가득. 북촌 한옥마을, 전통미와 단풍의 만남, 인생샷 각. 한남동 디뮤지엄, 전시 보고 감성 카페까지 패션 피플들의 성지. 이태원 해방촌, 루프탑에서 야경 보며 와인 한 잔, 분위기 끝판왕. DDP 동대문, 가을밤 조명과 건축미, 야경 데이트 필수 코스. 마곡 서울식물원, 실내외 정원에서 힐링 데이트, 자연 속에서 여유를. 남산 팔각정, 단풍과 서울 전경을 한 번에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는 재미까지. 을지로 노포골목, 레트로와 뉴트로가 만나는 곳. 가을밤 감성바 필수. 청계천 산책로, 걷다가 루프탑에서 가을 하늘 감상. 감성 폭발. 홍대 무신사 테라스, 패션 전시 포토존까지. 데이트 원스톱. 양재 시민의 숲, 단풍길 산책 후 감성 카페에서 여유롭게. 12곳 다 가보고 싶지 않나요? 댓글로 가장 가고 싶은 곳 알려주세요.